오늘은 부엉이 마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직접 탑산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무가 너무 시원하게 아침에 햇살을 비추고 있네요. 이웃집 아저씨와 나들이 나왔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이쁩니다.
아, 예쁜 처녀, 예쁜 아가씨와 나들이 왔습니다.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엄마와 딸, 엄마 부엉이. 시원한 분수 물소리 너무 시원합니다. 엄마 부엉이가 알을 품고 있는 모습 너무 이쁘죠? 여기는 부엉이 가족이 사는 곳이랍니다.
와, 시원하다.
분수 물소리가 너무 시원하게 들리죠?
아, 재밌겠다.
여러분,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더웠는데 분수 물소리가 너무 경쾌하게 들립니다. 그리고 너무 시원합니다. 여러분, 이 분수 물소리 들으러 놀러 오세요.
아, 시원하다. 아, 분수 thank you very much.
2박 3일 촬영지이고요. 여기 계시는 분은 맨발 투어로 건강을 지킨 분이랍니다. 감사합니다.